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의 오늘의 삶을 새롭게 하시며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하시는 그 은혜를 함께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전도서 구 장의 말씀에는 우리가 보통 기대할 수 있는 죽음 이후의 세계, 즉 신자가 죽고 난 후에 누릴 수 있는 천국의 삶이 마치 아예 없는 듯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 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으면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아멘. 전도서의 말씀은 현재의 삶을 충실히 누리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고 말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오늘 다 읽지는 못했지만 전도서 구 장 십일 절에서도 말하기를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의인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성경 전체 이야기의 흐름을 따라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은혜는 인간의 노력과 지혜의 결과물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의 출애굽 이야기를 생각해 보면 좀 더 생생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의 과정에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의 기적을 경험할 때 하나님께서 육 일째에는 평소보다 두 배의 양을 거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나 자체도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도록 거저 내려주신 것이었지만 육 일째에 두 배의 양을 거두어도 썩지 않게 하심으로 인간의 노력의 결과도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따라 달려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일곱째 날에는 쉬라고 명령하셨기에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주일에는 쉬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안식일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하신 것을 공급해 주시니 우리의 힘으로 아등바등 살아가며 하나님 없는 것처럼 내 노력으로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우리에게 주신 계명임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만나를 거두었을 때 보통은 그 다음 날에는 썩도록 만드셨지만 육 일째 두 배를 거둔 다음 날은 만나가 썩지 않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먹고 마시는 그 모든 것을 이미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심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노력이 우리의 행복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살아가며 지금도 그 하나님의 공급하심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수능이라는 정서 속에 살아온 우리들의 마음에는 그런 관념이 있을 것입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에 취직하는 것이 성공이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까지만 정말 죽었다 생각하고 공부해서 수능에서 좋은 성적 받으면 인생이 편안해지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우리는 자라왔습니다. 어른이고 아이이고 우리는 그런 문화에 젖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보상을 위해 지금 고생하는 것이 그렇게 나쁜 것이라고는 말할 수 없겠지만 오늘 말씀이 말하고 있는 기쁨을 누리는 삶은 지금 현재 공부하는 것에 있어서도 흥미를 느끼며 공부하고 그리고 꼭 좋은 대학이 아니더라도 대학에 가서 자기의 적성에 맞는 공부를 하며 꼭 돈을 버는, 많이 버는 직업이 아니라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직업을 통해 일하며 기쁘게 살아가는 삶을 오늘의 말씀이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삶, 그리고 이러한 사회가 이상적으로 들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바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 땅에서부터 오늘 우리의 삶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예전에 설교 시간에 들은 한 목사님의 일화 중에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학생들과 여름에 수박을 먹고 있는데 한 학생이 말하기를 이렇게 우리가 수박을 먹을 돈을 아껴서 선교 헌금을 해야 하지 않겠냐는 물음에 하나님께서는 선교사님께 보낼 돈이 있으니 걱정 말고 수박 먹으라고 말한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고행함으로가 아닌 하나님의 부요함 속에서 누리는 은혜임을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인간의 노력이 그 사람의 느끼는 행복의 근원이 될 수 없는 이유는 십이 절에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전도자는 인생의 마지막 날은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어려움이 인생에 닥치는 것을 그 사람의 온갖 능력과 수고가 막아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했던 삶은 이와 반대되는 삶이었습니다. 자기가 노력한 만큼의 보상이 주어지는 세상, 애굽의 노예로 살아가며 일한 만큼의 떡과 고기가 보장된 삶이 그들에게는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왔기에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해야 했던 삶에서 그들은 벗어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에서 목이 말라서 먹을 것이 없어서 죽는 대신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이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이 없는 애굽의 삶으로 돌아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수고한 것이 우리의 행복을 보장해 줄 것이라는 그런 노예적인 정체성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한다는 그 모든 노력들이, 모든 나의 희생이 나의 삶을 복되게 해줄 것이고 현세에서 그 복을 누리지 못한다면 내세에서, 즉 죽고 난 뒤에 천국에서 나를 커다랗고 영화로운 집에 살게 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게 하는 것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적어도 오늘 전도서의 말씀에서 말하는 것처럼 모든 산자들 중에 소망이 있는 이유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을 다해 섬기고 열심을 다해 믿, 믿음으로 나의 삶을 희생하는 이유는 그것이 우리의 복된 삶을 보장해 주기 때문이 아니라 그런 삶 자체가 복의 결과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칠 절에서 말하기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라고 말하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기적이 자신의 어떤 희생적인 노력 후에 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 삶 자체에서 이미 시작된 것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가 죽고 난 뒤 저 멀리 천국에서 시작되는 것보다는 현재 우리 삶 자체에서 참된 의미를 찾게 해주시기에 우리는 기쁨으로 우리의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포도주를 마시는 그 일상에서 이미 주어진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전도자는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한 지혜자가 있었습니다. 그 지혜자의 지혜는 정말로 훌륭한 것이어서 사람이 많지 아니한 성읍에 큰 왕이 그것을 에워싸고 차지하고자 할 때 그 가난한 지혜자의 지혜로 그 성읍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훌륭한 지혜를 가지고 있어도 그 가난한 지혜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고 그 지혜로 성읍을 구했어도 죄인 한 사람이 그러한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는 데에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기에 그러한 지혜 또한 무의미한 것이 되었습니다. 전도서 구 장 후반부에 나오는 이 이야기가 의미하는 것 또한 우리가 기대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지혜로 말미암는 어떤 결과가 아니라 그 노력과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현재에 누리는 기쁨, 즉 우리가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기쁨을 누리는 현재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제자들이 성령의 임재로 경험한 하나님의 나라는 각자 자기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현재적인 구원으로 임했습니다. 그러한 새로운 삶의 방식이 비록 계속 이어진 것은 아닐지라도 우리는 그 새로운 방식의 삶이 오늘 우리의 식탁에서부터 우리를 새롭게 변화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현재적인 임재임을 믿음으로 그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땅 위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창조성을 오늘, 지금 이 시간 기대할 수 있어야 할 것을 전도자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신비롭고 풍성한 은혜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우리 이웃들에게 전할 수 있는 빛과 소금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교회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아름다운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그것이 나의 어떠한 죄 때문이 아닌 오늘의 삶을 더욱 참되고 가치 있게 하시는 은혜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어떠한 기쁨이 찾아오더라도 그것이 나의 어떠한 노력 때문이 아닌 우리에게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때임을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나됨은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임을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매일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풍성한 사랑을 드러내실 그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도 우리의 삶에 동행하시며 그렇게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